장님, 한명더 하고 싶다는데요? 어, 사인파 아, 나길 못하는 것 같아, 나. 들어, 들어오실 거예요. <laughs> 마이크 안 쓰시면 뺍니다. <웃음> <웃음> 뭐야? 아. 골반이 안 멈춰? <laughs> 근데 이거 어차피 딱한 한 명만 개구를 볼 수밖에 없어. 내가 개구 게임에 탈락한 거일 뿐이야. 맞긴 해. 응. 라이벌을 제거 하겠다 선행 뚜띠 템템에게. <laughs> 아 생각 정확히 쌤쌤 언니가 제거한 건데. <laughs> 아니, 모두에게 뭐 배신 당했다. 쌤쌤 언니 죽기 1초 전. <laughs> 안 돼, 쌤쌤 언니 살아! 안 돼! 아도 죽음. 전래도 개구 게임에서 탈락했다. 잠깐만 이거 내가 나가야 되네. 나다 처리했는데. 킥스지 너도 탈락했다. 수고해라. 아, 끝났다. 나 그냥 캐비 드럭이나 찾을 것 같아. 지금 점내 골반댄스 주는 중. <laughs> 점내 골반이, 네, 골반이 멈춰. 너 골반은 멈출 수가 없구나, 너. 병에 걸렸구나.